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서울의 한 초등학교 교사의 극단적 선택이 많은 이슈들을 만들어내고 있지요. 교사의 극단적 죽음도 죽음이지만 그 이후에 괴담이 터져나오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 한기호 의원이 연관되어 있다라는 그 괴담, 그 글을 쓴 여성이 국회, 국회를 찾아서 눈물로 선처를 호소했지만 국민의힘 한기호 의원은 용서는 없다라고 단칼에 거절을 했습니다. 이 괴담, 괴담에 동참을 했던 김어준도 한마디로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여성, 여성이 어떤 괴담을 맘카페에 올렸는지 그 충격적인 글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 여성은 자기도 학부모다. 이 현재 이 초등학교 교사의 충격적인 극단 선택에는 누가 있다? 정말 저도 이걸 보고 진짜인 줄 알았습니다. 자, 뭐라고 충격 글을 썼느냐? 교육청에서는 기사 내지 말라고 엠바고를 걸었고 학교는 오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아이들이 수련회를 가거나 정상 등교를 했대요. 그 돌아가신 반 담임쌤 아이들은 교실에서 수업하지 않고 과학실에서 수업을 했는데 아이들에게는 선생님이 아파서 못 나온다고 거짓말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대로 돌아가신 걸 아이들에게 말해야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너무 어린 아이들이라. 그런데 그 문제의 진상 학부모의 딸은 자살한 거 알고 있는 거겠죠? 저 학부모 집안이 엄청나게 대단한 집이어서 언론과 접촉을 하면서 기사가 나가지 못하게 막고 있다고 들었는데 저 학부모 가족이 삼선 국회의원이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서초 그랑자이에 사신다고 합니다. 무려 삼선 국회의원분 손녀, 손녀랑 연관되다 보니 교육청에서 알아서 기느라 엠바고 걸고 기사 못 내게 하고 기사 못 내게 막고 그동안 변호, 변호사 선임해서 증거 인멸 합의 시도 중이라고 합니다. 그 와중에 서희 초등학교는 담임쌤의 자살을 막으려고 학교 공사를 한다고 그랬다고 하네요. 이게 이제 이 여자, 그러니까 보배드림에 올렸던 이 여성의 글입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한기호 의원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위원 괴담 연루설의 유포자 한기호 위원 찾아가 눈물로 호소. 자, 한기호 위원이 본인의 블로그에 이 소식이 터져 나오니까 이런 글을 올릴 필요도 없지만 진실이 밝혀지기까지 시간이 걸리기에 씁니다. 제 친손자는 서울에 살지 않으며 초등학생도 아닙니다. 외손자, 손녀는 그 학교에 다니지 않으며 외손녀는 중학생입니다. 더 무슨 설명이 필요한가요? 악의적으로 루머를 생산하고 퍼뜨린 사람들은 그 죄업을 어찌 갚으려고, 갚으려고 하나요? 이성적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불쌍한 영혼들이 너무 많군요. 이미 한기호는 아니라고 밝혀졌는데도 모르쇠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국민의힘 한기호 위원회 교사 극단 선택 연루설을 유포한 여성이 한기호 위원을 찾아가 눈물을 흘리며 사과를 하며 용서를 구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기호 위원실은 이날 맘카페에 한기호 위원 연루설을 쓴 여성이 오전에 위원회관으로 찾아와 한기호 위원에게 사과를 하며 선처를 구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자녀를 둔 어머니라고 밝힌 이 여성은 전날 입장문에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뜻을 밝히자 사전 연락 없이 이날 위원회관을 찾아왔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여성은 한기호 위원에게 눈물을 흘리며 봐달라고 했는데 한기호 위원은 나는 정치 생명이 끝날 정도로 치명타를 입었는데 개인적으로 찾아와서 용서해 달라고 하면 되느냐, 용서되는 일이 아니다라고 강하게 용서를 뿌리쳤습니다. 한기호 위원은 당신은 재미삼아 썼겠지만 그 글을 직접 본 사람만 삼만 명이 넘는다라며 삼만 명이 그걸 보고 퍼나르니까 전국으로 확산한 것 아니냐라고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한기호 위원은 내가 선처해주면 나중에 이 정도 거짓말과 가짜 뉴스는 용인된다는 선례가 될 수 있다라며 그냥 묵고하면 결국은 부도덕한 사회가 되도록 내가 조장하는 것, 조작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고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소장하게 밝혔습니다. 자, 국민의힘이 괴담을 퍼뜨린 김어준을 발칵 뒤집어 엎었습니다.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십일일 서울의 한 초등학교 교사의 극단적 선택과 관련해 일부 커뮤니티에서 국민의힘 의원 연루설에, 연루설이 돈 곳, 돈 곳과, 돈 것에 대해 인터넷에 괴담이 난무하고 음모 세력의 공작을 거친다면 우리 사회는 불신으로 가득 찬 양치기 소년의 사회로 전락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번 경우도 온라인에서 루머가 발생한 이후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확산되다가 음모론자의 편승, 증폭 과정을 거치며 대중을, 대중을 흥분시키는 전형적인 과정을 거친 것으로 추측된다라며 이번에도 극단적 선택을 한 교사에게 악성 민원을 한 사람의 부모가 삼선 국회의원이란 이야기가 퍼졌다며 방송인 김어준 씨가 유튜브 방송에서 국민의힘 소속 삼선 위원으로 알고 있다라고 주장했다라며 확인되지 않은 온라인 소문을 김어준 유명 유튜브가 국민의힘 삼선 위원이라고 구체화하자 논란이 걷잡을 수 없게 확산됐다라며 장본인으로 특정된 우리 당 한기호 위원이 결국 입장문을 발표하고 선주 중 이 초등학교에 재학 중인 아이가 없다고 말했다라며 이번 소문이 거짓으로 밝혀지긴 했지만 이미 한기호 위원의 명예가 큰 손상을 입었고 우리 국민의힘도 정치적 타격을 받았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교사의 극단적 선택을 둘러싸고 인터넷에서 떠돌던 소문은 대부분 거짓으로 드러났, 드러났고 인터넷 맘카페에 이 소문의 진원지가 된 글을 쓴 사람도 사실이 아니라며 삭제를 했다라며 국민의힘 우리 당은 허위사실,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방송인 김어준 씨를 고발하기로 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윤 원내대표는 이천팔 년 광우병 사태부터 우리는 편향적인 유튜브, 사이비 언론, 정당이 삼각편대를 이루며 무책임한 선동 정치를 일삼는 상황을 끊임없이 봐왔다라며 정체를 알 수 없는 좌파 세력들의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거짓을 지어내고 특정 정파적 언론이 이를 보도하고 여당이 이를 이용해 정부 여당을 공격하면 언론이 다시 이를 받으면서 선동적인 공세가 무제한 반복됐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국민의힘은 앞으로도 김어준과 그 세력들에 대해 더 이상 가짜뉴스를 선포하는 그 세력들에 대해 참지 않을 것이며 계속해서 이 현재 이 상황에 대해 우리는 강하게 대처하겠다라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맘카페에 글을 올렸던 그게 이제 보배드림이라는 미친 민주당 성향의 커뮤니티에서 빠져나왔죠. 퍼져나왔죠. 이걸 또 김어준이가 그 방송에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마치나 진짜인 것처럼 어, 서희초등학교 교사의 극단적 선택에 대해서 마치 진짜인 것처럼 국민의힘 삼소년 나 누군지 안다 뭐 이런 식으로 괴담을 퍼뜨렸으니 이번에는 김어준이가 제대로 걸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